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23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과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아 있다. 그러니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는 것은 다 실행하고 지켜라. 그러나 그들의 행실은 따라하지 마라. 그들은 말만 하고 실행하지 않는다. 또 그들은 무겁고 힘겨운 짐을 묶어 다른 사람들 어깨에 올려놓고 자기들은 그것을 나르는 일에 손가락 하나 까딱하려고 하지 않는다. 그들이 하는 일이란 모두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성구갑을 넓게 만들고 옷자락 수를 길게 늘인다. 잔치집에서는 윗자리를, 회당에서는 높은 자리를 좋아하고 장터에서 인사받기를, 사람들에게 스승이라 불리기를 좋아한다. 그러나 너희는 스승이라고 불리지 않도록 하여라. 너희의 스승님은 한 분뿐이시고 너희는 모두 형제다. 또 이 세상 누구도 아버지라고 부르지 마라. 너희의 아버지는 오직 한 분, 하늘에 계신 그분뿐이시다. 그리고 너희는 선생님이라고 불리지 않도록 하여라. 너희의 선생님은 그리스도 한 분뿐이시다. 너희 가운데서 가장 높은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주님의 이름으로 평화를 빕니다. 사순 2주일 화요일 강론을 여러분들이 듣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우크라이나 이 사태 종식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지요? 기도하고 계시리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고 또 3차 세계대전의 그런 위험까지도 우리들이 좀 예상을 해야 됩니다. 절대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요. 아무튼 토인비의 얘기대로 어떤 그 소수의 창조자들이 역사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 소수의 창조자들은 선한 사람들인 경우에는 정말 이 지구를 선하게 만들어가지만 악한 소수들이 정말로 이 지구를 망가뜨립니다. 러시아의 지금 푸틴도 거의 제정신이 아닌 것 같고요. 역사 이래 무솔리니, 히틀러, 스탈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역사의 한 획을 긋긴 걷지만은 선한 쪽으로 근 것이 아니라 거의 악마의 하수인처럼 그들에 의해서 죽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무튼 여러분들 걱정만 하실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일이 아니라고 강 건너 불구경하들 할 것이 아니라 정말 하느님의 정의로운 그 심판이 그 못된 짓 하는 인간들에게 내리기를 또 기도해야 되고요. 그들에게 자비라는 것이 그들한테 맥힐 얘기가 아닙니다. 아무튼 하느님께서 아무튼 빨리 정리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기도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조폭 두목이랑 사제가 비슷한 점이 있다고 합니다. 얘기 들어보신 적 있죠? 글쎄요, 이것이 유머인지 아니면은 사제들 정신 차리라고 하는 말인지 꼬집는 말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저도 처음에 이 얘기 듣고 비슷하네 그러면서 저 자신도 좀 뜨끔했습니다.
조폭 두목과 사제가 비슷한 점 첫 번째, 검은 양복을 입는다. 맞습니다. 두 번째, 항상 맨 앞에서 걷는다. 뭐 조폭 두목들 보면 항상 맨 앞에서 걷고 뒤에 그 부하들이 따릅니다. 사제들도 신자들과 갈 때는 늘 맨 앞에 걷고 신자들은 절대로 사제 앞에 걷질 않습니다. 세 번째로 비슷한 점은 식당에 가면은 절대 밥값을 안 낸다. 뭐 부하들이 내겠죠. 아니면은 뭐 조폭이니까 전체가 다. 하긴 요즘 조폭은 뭐 그런 그 째째한 짓은 안 한다고 그러죠. 동네 양아치들이나 뭐 그렇게 그냥 밥 먹고 밥값 안 내고 그렇게 행패 부리지. 요즘 조폭들은 뭐 워낙에 기업형이 돼 기업화가 돼 있어서 뭐 그런 짓은 안 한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래도 조폭 두목은 절대로 밥값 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조폭 두목과 사제가 비슷한 점은 피를 본다. 조직 간의 싸움이 일어나면은 그들 정말 무섭게 피 보죠. 살인까지 저지릅니다. 그러면은 사제가 무슨 피를 보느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성체 성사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내 피다. 같이 피를 본다. 아까 얘기 드렸듯이 누가 만들어낸 얘기인지 글쎄요, 이거를 사제가 이런 얘기를 만들진 않았을 것 같고 그냥 유머 차원에서 이렇게 들을 수는 있지만은 뭔가 이렇게 비수가 그 안에 꽂혀 있는 그런 말 같아서 사제들은 이런 얘기 들으면서 뭔가 좀 느낌이 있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 전부터도 그렇게 검은 양복을 별로 잘 안 입습니다. 제가 어디 뭐 유튜브에 뭐 피정시키는 거 뭐 이런 거 볼 때 검은 양복 글쎄 입은 거보다는 뭐 다른 색깔 뭐 회색 양복 이런 거 많이 입은 거 보셨을 겁니다. 뭐 수단이야 뭐 검은색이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습니다만은.
그리고 항상 교우들을 이끌고 앞에서 걷는다. 우리 본당 교우들이 의식한 적이 있는지 모르지만은 이렇게 신자들이랑 어디 식당을 가고 그럴 때도 저는 항상 조금 뒤를 쳐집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식당 가서 밥값 안 낸다. 밥값을 내려고 이렇게 가보면 벌써 교우들이 냈습니다. 물론 저도 어떤 때는 제가 뭐 쏠 때가 아예 그냥 가면서 식당 가면서 오늘은 내가 쏜다. 그러니 괜히 주제넘게 먼저 내지 마라 이렇게 하고 미리 엄포를 놓고 저도 뭐 이렇게 낼 때가 있습니다. 있지만은 얻어먹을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또 신자들은 아이고 신부님 뭐 당연히 우리가 내야죠 뭐 얘기하지만은 자꾸 조폭 두목이 생각이 납니다. 얻어먹을 때마다. 그 다음에 뭐 피를 본다. 이것은 뭐 성체 성사니까 뭐 조폭 두목이야 뭐 자리 다툼하느라고 피를 보지만 사제들이 미사 때 성체 성혈 만드는 것은 좀 차원이 다르지요. 오늘 복음을 좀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의 2절에 보면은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아 있다. 모세의 자리가 어떤 자리인 줄 여러분들 짐작하십니까? 모세의 자리는 어떤 자리냐? 모세는 뭐 그야말로 이스라엘의 가장 큰 성조입니다. 그리고 국부입니다. 성경에 나타나는 그 모세의 자리는 제가 이렇게 몇 가지로 좀 정리를 해보면은 첫 번째가 의노의 자리였습니다. 의로운 분노의 자리다. 자기 출신이 유대인인 것을 알고 에집트 왕자로 자라다가 같은 동족을 못살게 구는 에집트 병사를 죽입니다. 그리고 마음을 굳히죠. 나는 에집트 사람으로 살아갈 것이 아니라 내 뿌리인 이스라엘 사람으로 살아야 된다 하면서 에집트인들에게 아주 강한 의노를 보입니다. 결국에는 살인범으로 왕자 자리를 뺏기고 어떻게 됩니까? 광야로 쫓겨나죠. 다시는 너 들어오면 죽는다.
그래서 광야로 쫓겨나서 목동이 돼서 잘 살고 있는데 하느님의 신탁이 내리죠. 너 다시 에집트로 들어가서 네 백성들, 고난 중에 있는 네 백성들을 데리고 나와라. 처음에는 뭐 가기 싫어서 뭐 말 더듬이라고 하면서 뭐 그랬지만은 결국에는 순명을 합니다. 그 순명 끝에 동족들을 이끌고 엑소더스합니다. 그래서 큰 기적을 일으키죠. 해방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모세의 그 두 번째 자리는 순명의 자리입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 자리는 40여 년 동안을 얼마나 희생과 때로는 또 멸시를 당하고 사람들에게, 동족들에게 조롱을 당하면서 아무튼 희생의 자리를 끝까지 이렇게 지킵니다. 백성들을 끌고 다닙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모세의 자리는 분별과 겸손의 자리입니다. 40여 년 만에 드디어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가나안 땅에만 들어가면 이제 모세는 그야말로 명실공히 왕 노릇을 할 수 있었지만은 모세는 앞장서서 이끌어야 될 때와 뒤로 물러나야 될 때와 포기해야 될 때를 알고 있는 분별의 남자였습니다. 그래서 그 후계자 여호수아에게 12부족을 맡깁니다. 그리고 성경에는 그 다음에 모세의 행적은 끊어집니다. 첫 번째 자리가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를 포기하고 물러설 줄 알았던 이 분별과 겸손의 인간, 상남자 중에 상남자죠. 마치 모세를 보면은 세례자 요한이 늘 떠오릅니다. 같이. 그래서 아무튼 모세의 네 번째 자리라고 하는 것은 분별과 겸손의 자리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얘기한 이 네 가지의 자리, 의노의 자리, 순명의 자리, 희생의 자리, 분별과 겸손의 자리를 같이 이렇게 아우르는 그 자리를 한마디로 참된 권위의 자리가 바로 모세의 자리입니다. 근데 이 자리에, 이렇게 참된 권위의 자리에 누가 앉아 있었다는 겁니까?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이 앉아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도 모세의 자리에 앉아 있으면 모세처럼 살아야 됩니다.
자기중심적인 화를 내는 그런 자리가 아니라 의논을 보여야 할 때 확실하게 의논을 보여야 되고요. 그리고 하느님에게 순명해야 되죠. 그리고 희생의 자리였고 살면서 분별과 겸손의 모습으로 살아야 됐습니다. 그리고 참다운 권위가 거기서 우러나오는 그런 모습으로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그 자리에 앉아 있어야만 됐습니다. 근데 그러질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그럴듯한 말은 실행하고 지키지만 그들의 행실은 따라하지 마라. 그들은 말만 하고 실행하지 않는다. 무거운 짐 지어서 다른 사람 어깨에 올려놓고 자기들은 그 나르는 일에 손 하나 까딱하려 하지 않는다. 그들이 하는 일이란 모두 다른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란다. 잔치집에서 윗자리에, 회당에서 높은 자리, 장터에서 인사받기, 사람들이 스승이라 불리기를 좋아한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을 살벌하게 깝니다. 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에게 이보다 더 모욕적인 얘기는 없었을 겁니다. 모세의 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왜 그 자리만 차지하고 있느냐 이거죠. 그 자리에 모세는 바로 모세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자리만 차지하고 있다 이 얘기입니다. 오늘 바리새인와 율법학자들은 한마디로 예수님에게 묵사발 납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이 율법학자라는 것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바리새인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좀 간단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율법이 어떠한 과정을 밟아서 변해왔나 하는 거, 이걸 우리들이 좀 한번 살펴봐야 될 겁니다. 유대인들에게서 율법이라는 것은 모세가 하느님께로부터 받아서 그 다음에 그걸 누구에게 넘겨줬죠? 후계자인 여호수아에게 넘겨줬습니다. 그 여호수아는 판관들에게 넘겨줬고요. 그리고 판관들은 예언자들에게 넘겨주고 예언자들은 대회당의 교사들에게 물려서 가르쳐왔던 것이 바로 율법입니다. 이 율법의 근간은 첫 번째가 십계명의 근거에 있고요. 두 번째는 구약의 처음, 소위 모세 5권에 실린 율법의 근거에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들의 역사에서 볼 수 있듯이 하느님의 율법을 갖고 있는 그 백성으로서 어마어마한 자부심을 갖고 있었고요. 또 그들 나름대로 위대한 꿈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갖고 있는 그 위대한 꿈이 성취가 됐느냐? 역사가 증명하듯이 유대인들은 정치적인 의미에서 단 한 번도 강대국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속에서도 그들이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있었던 것은 율법인데, 하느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서 가장 위대한 것이 율법이고 가장 귀중한 소유물이 바로 율법으로 알고 그 율법의 실현을 전 세계에 이렇게 실현시키기 위해서 강대국이 되긴 돼야 되는데 어땠습니까? 늘 강대국한테 깨졌죠. 바빌론한테 깨지고 아시리아한테 깨지고 그다음에 로마 제국에 깨지고 정치적으로는 군사적으로는 맥을 못 쳤습니다. 글쎄요, 제일 좀 강했던 때가 다윗 왕 때 조금 좀 힘 좀 썼을까요? 그 외에는 그들이 나름대로 갖고 있던 그 야망을 펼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그 유대인들의 그 가장 중심에는 율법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율법을 잘 지킨 때도 있었지만 율법을 어겨서 나라를 잃고 패망한 때도 한두 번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래도 그나마 그 율법을 잘 지키려고 하고 하느님의 가르침을 지키려고 했을 때는 그래도 노예 생활을 하지 않았지만은 그렇지 않을 때는 늘 다른 나라의 노예가 됐습니다. 유대인들 굉장히 머리가 뛰어나다 우리죠. 그때도 그들의 머리는 뛰어났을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강대국이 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율법 연구가 아무튼 모든 일 중에 가장 큰 일로 여겨지기 시작했고요. 시대를 거치면서 그러면서 율법학자라고 불리는 대회당의 교사들이 생겨나게 됐습니다. 근데 그들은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19절에 나오듯이 율법의 그 대원칙, 그 십계명을 수천 수만의 작은 규칙과 규례로 만들어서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안 되는 크나큰 짐으로 백성들을 묶어놓고 있었던 겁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 책망들은 바리사이파라는 것은 또 어떤 부류였을까? 기원전 175년 시리아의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의도적으로 유대교를 없애버리려고 그리스식 예배와 관습과 행사를 강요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바리사이란 말은 원래 분리된 자들, 분별된 자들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 말에서 알 수 있듯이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어떠한 종교 박해 속에서도 우리들은 이교에 물들지 않고 모든 삶을 율법학자들이 만들어 놓은 모든 규례와 규칙에 따라 글자 하나도 어기지 않고 살기로 결심하고 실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바리새이라고 불렀던 겁니다. 아무튼 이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의 그 종교에 대해서는 필사적이고 목숨을 건 열심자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바리새인들의 문제가 뭐였느냐? 자기들만이 율법대로 산다고 과시했고요. 선한 행위보다는 율법이 우선이다. 그래서 율법만을 내세워서 하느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의 실천이 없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듯이 하느님께서 주신 십계명은 두 가지 원칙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공경과 존경입니다. 즉 하느님과 부모에 대한 공경과 인간에 대한 존경이 십계명의 원칙입니다. 그런데 율법학자들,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이런 원칙을 벗어나서 율법을 오히려 자기들도 지기 힘든 굴레로 만들어서 백성들에게 지웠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 실책을 받았던 겁니다. 오늘 복음, 오늘 강론을 준비하면서 저는 그 모세의 삶을 다시 한번 이렇게 뒤돌아봤습니다. 아마 예수님 성경에 나오는 뭐 예수님 말고 그 다음에 글쎄 제 사제로서의 롤 모델의 그 기둥이 되는 분은 저는 모세입니다. 그 모세의 그 의로움, 모세의 그 순명, 모세의 그 희생, 또 모세의 그 분별과 그 겸손한 모습, 그리고 참다운 권위와 카리스마를 가지고 하느님의 대리자로서 하느님의 일을 하였던 그 모세의 모습을 보면서 나도 저렇게 모세처럼 살아야 되겠다. 아무리 고난의 길이라 하더라도, 그리고 교만이 싹틀 때마다 그 모세의 겸손을 닮으려고 애를 쓰고 살았습니다. 자리에만 모세의 자리에 앉아 있어서는 안 됩니다. 사제들은 율법학자 바리새인들처럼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아무리 입으로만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면 소용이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실행해야죠. 교우들에게 짐을 얹어 놓을 것만이 아니라 사제 자신들도 본을 보이면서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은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의 얘기를 통하여 현대 사목자들에게 주시는 하느님의 경고요, 메시지요, 그리고 분별을 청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의 본당 신부님, 아무튼 전 세계 모든 사제들이 그 자리에 앉아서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처럼 살지 말고 모세처럼, 모세는 당연히 예수님의 삶을 미리 보여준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어제 주일 복음에도 예수님이 수난을 앞두고 힘들어할 때 산에 올라가서 누구 만났다고 그랬습니까? 모세와 엘리야입니다. 모세는 아마 예수님에게 자기가 살았던 그거를 아마 얘기하면서 예수님에게 힘을 줬을 겁니다. 힘내십시오. 용기 내십시오. 불의에 굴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하느님은 주님을 선하게 이끌어 주실 겁니다. 그 모세의 격려와 그 힘에 의해서 예수님은 환하게 변모하셨던 겁니다. 영적으로 변화되셨던 겁니다. 그래서 수난과 고통, 죽음이라고 하는 앞으로 부딪힐 그 엄청난 시련과 싸워 이길 수 있는 힘을 받아가지고 내려오셨던 겁니다.
예수님을 닮은 그런 사목자들이 많이 나와서 양들을 잘 지키고 솔선수범해서 교들과 같이 이 지구촌을 아름답게 꾸며가는데 앞장설 수 있는 그러한 사제들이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 정말 사제들을 위해서 이 환난의 시대에 세속에 물들지 않는 그런 사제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사랑하고 또 사랑합니다.